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좀 한편으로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지금 정치가 말이에요. 이렇게 진흙탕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그런 행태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자업자득입니다. 이거 지금 국회에서 이러니까 도의원도 막 이러고 시의원도 그러고 막. 김태현 기자가 도민일보 삼 면에 전해드립니다. 이영희 경기도 의원이 오십팔억 구천만 원의 도 특별조정교부금을 두고 이상식 국회의원이 도의원, 도의원이 확보한 예산에 숟가락 얹기식의 홍보를 하고 있다며 비난하고 나섰다고 전했습니다. 이 도의원은 지난 육 일 용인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십이월 삼십일일 지역구 국회의원이 용인특례시의회 처인구에 배정된 경기도 특별조정교부금 오십팔억 구천만 원을 본인이 확보한 예산인 것처럼 주민들에게 홍보했다며, 그러나 이중 사십육억 구천만 원은 처인구 지역 현안을 해결하기 위해 경기도 의원들이 직접 노력해 확보한 예산이, 예산이라고 주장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이 국회의원 측은 경기도 이천이십사 년 특별조정 교부금 오십팔억 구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라는 문구와 함께 사업을 나열한 문자를 의정활동 보고라며 지역민에게 배포한 바 있다고 전하며, 문자, 문자에 나열된 사, 사업, 사업은 방범용 씨씨티비 확대 설치 및 노후 교체 오억 원 등의 사업이라고 전했습니다. 음, 참 이게 좀 창피한 일입니다. 예, 그리고 또 유치하기도 합니다. 그, 뭐, 교부금을 받았는데 경기도 의원이 교부금은, 교부금을 특별 교부, 교부금을 이제 오십팔억 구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한 오십구억 정도 받았는데 경기도 의원은 내가 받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국회의원은 내가 받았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하니까 도의원이 아니, 무슨 소리냐, 내가 받았는데 왜, 어, 숟가락만 얻느냐 이렇다는 얘기입니다. 참 부끄럽습니다. 이렇게 부끄러워요. 듣기도 부끄럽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런 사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정치가 유치해서야 어디 이게, 응? 예, 이러니까 지금 정치인이 무시당하고 우리 정치인을 함부로 그렇게 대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이 정치인을 신뢰하지 않고 그저 그냥 뭐 조그만 것만 저기 하면 어? 어떻게 하면 음, 이건 내가 잘했다. 그래서 나중에 또 표를 나 좀 찍어줘라. 또 한번 해먹게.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정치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좀 한편으로 좀 부끄럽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지금 이건 지금 진흙탕도 아니고 이게 뭐 개싸움하는 이런 거 좀 부끄럽습니다. 솔직한 얘기를 부끄러워요. 이거 음. 참 이게 어, 이걸 가지고 뭐 기자회견을 하고 뭐 어? 이런 이렇고 또 도의원이 음, 또 열심히 뛰어서 뭐 받았는지 어땠는지 내막은 잘 모르겠지만 열심히 뛰어서 받았으면 국회의원이 박수 쳐주고 어, 아유 도의원이 참 잘했다고, 아 이렇게 해야 될 일이지. 국회의원이 말입니다. 뭐 하는 사람입니까? 입법기관입니다. 국회의원은 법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도의원하고 이런 거 가지고 싸우고 앉아 있으면 되겠습니까? 진짜 아주 유치합니다. 유치해. 이 초등학생들도 이렇게 안 합니다. 이거 이게 유치합니다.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응? 진짜 부끄럽습니다. 부끄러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짜 부끄럽습니다. 주민, 이 의원은 주민들과의 간담회로 의견을 받고 이, 이천이 년여 사업비 확보에 힘쓴 사업도 있으며 백 퍼센트 도비 사업도 있다라고 하면서 일부 사업의 예산을 이 국회의원이 확보한 것은 맞으나 대부분의 사업은 도의원의 노력으로 추진된 것이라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음. 그는 이어 특별조정교부금은 경기도 도시를 활용해 도, 도지사가 시군구의 신청을 받아 배분한 예산으로 도의원이 주민 의견을 반영하고 도청 및 시청, 군청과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확보하는 구조라고 설명하고 이번 특별조정교부금의 확보는 도의원으로서 주민들과 소통하며 필요한 사업을 발굴하고 한정된 재원을 기반으로 우선순위를 조정해 이룬 성과라고 설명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의원은 이를 국회, 이를 국회의원이 본인의 성과로 홍보하는 것은 지방자치를 무시하는 행태라며 국회의원들은 국비를 도의원, 도의원은 도비를, 시의원은 시비를 확보하는 것이 각자의 의정활동이라고 지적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기자들이 질문의 사업 내용에 대한 그동안의 활동, 활동을 설명하며 특별조정교부금을 확보하기 위해 지역 주민관계자, 용인특례시 관계 부서들과 협의하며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발굴했다며 지역구 국회의원으로부터 어떠한 소통이나 협력도 없었다고 주장했다고 전하며 이 도의원은 추후 이상식 국회의원 측의 사과가 없을 시 법적인 대응에 나서겠다고 시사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 국회의원 측은 이 도의원이 주장에 묵묵부답으로 답, 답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다만 도 관계장, 관계자 등을 만나 예산 확보에 노력했다고 밝혔다고 김태현 기자가 도민일보 삼 면에 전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제가 소개해드리면서도 이게 진짜 낯뜨겁습니다. 낯뜨거워. 이거, 이거, 음, 또 법적 대응을 한다고 하고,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게 다른 당 국회의원일 겁니다. 이 도의원이 지금 저기 하는 게 다른 당 국회의원일 겁니다. 왜냐하면 같은 당 국회의원이면 이거 이렇게 하지 않거든요. 대부분이. 뭐 확인이 잘 안 되겠, 안 되는데 다른 당 국회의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정치가 말이에요. 이렇게 진흙탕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그런 행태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자업자득입니다. 이거 지금 국회에서 이러니까 도의원도 막 이러고 시의원도 그러고 막 뭐가 뛰니까 뭐가 뛴다고 막 그냥 막 뛰어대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저기서. 이래서는 안 됩니다. 나라가 안정되고 그래야 경제가 안정됩니다. 진짜 한심합니다. 한심해.